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이월은 본격적인 을사년이 시작되는 달입니다. 앞으로의 삼 년은 화의 에너지가 강합니다. 화의 에너지를 잘 활용한다면 선생님의 삶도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천구백오십육 년생 원숭이띠 선생님들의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을사년 무인월 운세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전반적인 운세, 재물운, 건강운, 귀인운, 길한 날짜 등을 알려드릴 테니 잘 참고하셔서 좋은 기운 가득한 한 달 보내시길 바랍니다. 영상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소망 하나씩 남겨주시면 매일 기도 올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천구백오십육 년생 병신생 원숭이띠는 뜨겁고 강렬한 병화와 단단하고 예리한 신금의 조합을 지닌 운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병화는 태양처럼 밝고 따뜻한 에너지를 상징하며 원숭이띠의 영리하고 다재다능한 성향을 더욱 돋보이게 만듭니다. 신금은 단단하고 정교한 금속으로 병화의 열정과 활력을 차분하게 다듬어 현실적인 성과로 연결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이 두 기운이 조화를 이룰 때 병신생 원숭이띠는 강렬한 추진력과 창의적인 사고로 문제를 해결하며 새로운 기회를 만들어 가는 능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병화와 신금의 기운이 충돌하면 지나치게 감정적이거나 예민해질 수 있으니 균형을 유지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천구백오십육 년생 병신생 원숭이띠는 풍부한 경험과 지혜를 바탕으로 안정적이고 풍요로운 삶을 추구하는 시기에 접어들었습니다. 동시에 원숭이띠 특유의 영리함과 유머 감각, 빠른 적응력은 여전히 강하게 남아있어 새로운 변화와 도전을 즐기는 경향도 보일 수 있습니다. 올해는 을사년의 기운이 병신생 원숭이띠에게 적극적이고 활발한 변화를 가져다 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재물, 대인관계, 건강, 사업 등 다양한 방면에서 의미 있는 성과를 기대할 수 있는 해입니다. 올해는 을목의 성장 에너지와 사화의 열정적인 기운이 병화와 신금의 조합에 강하게 작용합니다. 을목은 병화에게 새로운 성장과 발전의 기회를 제공하며 사화는 병화와 조화를 이루어 강한 추진력과 활력을 더해줍니다. 그러나 사화와 신금의 간섭 관계로 인해 감정적인 충돌이나 스트레스가 발생할 가능성도 있으니 유연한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번 이월은 무인월로 병화와 인목이 만나는 시기입니다. 겨울의 끝에서 봄으로 넘어가는 과도기로 병신생 원숭이띠가 새로운 계획을 세우고 실행하기에 적합한 시기를 의미합니다. 이번 달에는 특히 대인관계와 재물운, 사업운에서 긍정적인 흐름이 예상되며 병화의 강렬한 에너지를 잘 활용하면 좋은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큰 도움을 받을 가능성도 큽니다. 병화와 신금의 조합은 신뢰를 쌓고 협력 관계를 맺는데 유리한 기운을 제공합니다.
특히 쥐띠, 용띠, 뱀띠와의 협력은 목표를 실현하는 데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반면 호랑이띠, 양띠, 돼지띠와는 성향 차이로 인해 갈등이 생길 수 있으니 상대방의 입장을 존중하며 융통성 있게 대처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이번 달에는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조언자나 협력자를 만나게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는 천을귀인의 기운 덕분이며 가까운 가족이나 지인을 통해 중요한 기회를 얻게 되는 월덕귀인의 영향도 강하게 작용할 것입니다. 가족과의 시간을 소중히 여기고 주변 사람들과 열린 마음으로 소통한다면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재물운은 이월 오일, 이월 십일, 이월 십사일, 이월 이십일일, 이월 이십칠일에 상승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 시기에는 금전적인 흐름이 원활하며 투자나 재정적인 결정을 내리기에 적합한 시기가 될 것입니다. 병화의 열정과 신금의 정교함을 잘 조화시키면 안정적인 자산 관리를 통해 재물을 증대할 수 있습니다. 다만 갑작스러운 소비 욕구나 예상치 못한 지출이 발생할 수 있으니 신중한 자산 관리가 필요합니다. 재물운을 더욱 강화하려면 집의 서쪽 방향에 금속 장식품을 배치하거나 밝은 조명을 두어 금의 기운을 활성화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건강 면에서는 병화와 사화의 강렬한 에너지가 체력을 증진시키는 데 도움을 줄 가능성이 높지만 과도한 에너지 소비로 인해 피로가 누적될 위험도 있습니다. 이번 달에는 심혈관 건강과 체온 조절에 신경 써야 하며 충분한 휴식과 균형 잡힌 식사를 통해 몸의 에너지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벼운 유산소 운동과 스트레칭을 통해 긴장을 해소하고 따뜻한 음식을 섭취해 건강을 유지하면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사업운은 이월 삼일, 이월 구일, 이월 십육일, 이월 이십삼일에 상승세를 보일 가능성이 큽니다. 이 시기에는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거나 중요한 계약을 체결하기에 좋은 기운이 작용합니다. 병신생 원숭이띠는 강렬한 열정과 창의력을 바탕으로 협상과 실행에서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특히 장기적인 관점에서 계획을 세우고 실행한다면 더 큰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사나 자리 이동을 계획하고 있다면 이월 육일, 이월 십이일, 이월 십구일, 이월 이십팔일이 적합한 시기로 보입니다. 이 시기에는 새로운 환경에서도 안정적으로 적응할 수 있는 기운이 작용하며 주변 상황을 꼼꼼히 점검하고 준비를 철저히 하면 더 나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문서 관련 운은 이월 사일, 이월 팔일, 이월 십오일, 이월 이십이일, 이월 이십칠일에 좋습니다. 중요한 계약서 작성이나 서류 작업을 진행하기에 적합하며 실수를 줄이고 긍정적인 결과를 얻을 가능성이 큽니다. 병신생 원숭이띠는 세심하고 분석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어 이러한 기회를 잘 활용하면 안정적이고 성공적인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천구백오십육 년생 병신생 원숭이띠에게 이번 이월은 도전과 성장을 동시에 추구할 수 있는 중요한 시기입니다. 병화와 신금의 강렬한 에너지를 균형 있게 활용하고 새로운 기회를 적극적으로 받아들인다면 재물, 건강, 대인관계, 사업 등 다양한 면에서 긍정적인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지나치게 서두르지 않고 주변 사람들과의 조화를 유지하며 차분히 노력한다면 풍요롭고 안정적인 한 달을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 세상이 참 어수선합니다. 뉴스를 보면 기쁜 소식보다 마음 무거운 소식이 더 많아 괜스레 숨이 막히는 듯합니다. 먹고 살기는 점점 더 힘들어지고 들어오는 돈은 변함없는데 나가야 할 돈은 끝도 없이 커져만 가는 현실이 무겁게 느껴집니다. 하루하루 살아간다는 것이 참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힘겨운 짐은 나만의 것이 아닙니다. 누구에게나 각자의 무게가 있습니다. 세상의 걱정이나 고민 없이 살아가는 사람은 없습니다. 돈이 많아도 불안과 두려움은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이런 감정은 인간이라면 지극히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때로는 이런 걱정과 불안이 우리를 지치게 하지만 내 감정을 솔직히 들여다보고 내려놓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마음의 안정과 평화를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삶이 힘겹게 느껴질 때 상황을 바꿀 수는 없어도 내 마음은 바꿀 수 있습니다. 내 마음의 주인은 나 자신입니다. 건강이 예전 같지 않고 자식도 내 뜻대로 되지 않으며 경제적으로도 벅차더라도 마음은 언제나 청춘일 수 있습니다. 우리 마음에도 근육이 있습니다. 마음의 근육을 키우기 위해서는 명상과 운동이 필요합니다. 요가 같은 명상 운동이나 꾸준히 걷는 유산소 운동을 통해 마음을 단단하게 만들어 보세요. 마음이 건강해야 이 힘든 세상을 살아갈 힘이 생깁니다. 요즘 자녀 걱정으로 밤잠을 이루지 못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얼른 시집이나 장가를 보내 마음을 가볍게 하고 싶지만 내 뜻대로 되지 않아 답답한 마음이 크실 겁니다. 하지만 자식은 더 이상 내 것이 아닙니다. 그들도 독립된 인격체로 각자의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너무 애달파하지 말고 그저 멀리서 조용히 지켜봐 주세요. 부모 마음이 답답하다면 자녀의 마음은 더 무겁고 혼란스러울지도 모릅니다. 혼사란 하늘이 맺어주는 인연이고 조상님의 합이 맞아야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오직 기도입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매일 정성을 다해 기도해 보세요. 조상님들의 도움으로 모든 것이 잘 풀릴 것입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다 잘 될 겁니다. 지금 이 순간을 소중히 여기세요. 지나온 날들은 마치 꿈 같고 오늘도 곧 과거가 됩니다. 지금을 살아가며 옆에 있는 사람들을 따뜻한 눈으로 바라보세요. 몸에 좋은 음식을 챙겨 먹고 마음껏 웃으세요. 많이 웃는 사람이 결국 가장 잘 살고 있는 사람입니다.
힘든 세상 속에서도 웃음과 희망을 잃지 않는 하루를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천구백오십육 년생 원숭이띠 선생님들의 이천이십오 년 이월 운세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나의 긍정적인 생각과 마음이 행운과 복을 부릅니다. 늘 좋은 사람들과 많이 웃는 나날 보내시길 바랍니다. 이번 달도 잘 살아내실 겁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새해 소망 하나씩 남겨주시면 기도 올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빛나는 하루 보내십시오.